와, 존나 빠르네, 리시.
어, 뿅 아니네? 지생이 바람인가?
어, 너 레넥트 했구나.
음.
레넥트 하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아, 저번에 봤었네, 저번에. 한번 봤다, 랭에서 하는 거.
아, 레넥톤이 초반에 되게 좋은 챔피언인 것 같아. 근데 후반 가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더라고.
카이사를 물어야 되는데.
그래도 레넥톤의 장점이지.
나이스 미드. 요즘 미드는 거의 이기네. 너무 좋아.
모데 무빙이 꿀잼이네.
새끼야, 꺼져. 우리 원딜은 내가 지킨다.
뭐야, 카이사 미러전이야?
음.
자존심 대전이네. 또 이기지 않나? 할 필요 없어.
아,
털 필요 안 하지.
저 새끼 이 어디다 쓰냐, 볼리베어?
응. 장막 없잖아. 잡아.
어, 저 뭐해? 오, 볼리베어 나이스. 어? 아, 우리 팀 갈리오구나.
야, 뭐 안 잡아도 되죠.
나이스 갈리오. 갈리오 크면 뭐 좋지. 딜. 나이스. 야, 그거 왔다. 안돼. 제껴쳐야 돼. 들어와, 이 새끼야.
나 근데 스킬이 없긴 해.
싸워봐. 아니, 우리 랭 온대잖아. 싸워, 새끼야. 나이스. 개꿀띠. 이 새끼 존나 빼네.
아, 이거, 아, 이 스킬 안 썼으면,
보여주나, 레넥? 보여주나, 레넥? 나이스, 레넥.
그러니까. 존나 아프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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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바이오는 지금 바로 앞에서 그냥 죽는다?
예. 아야.
아, 이거 불배 궁 썼으면 해볼만한데.
존나 아프네. 시야마러 가야지.
나 풀이, 야, 텔 있어?
오케이.
합류할 수 있어?
뭐야, 그거 왔다.
내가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콜해줘?
나이스! 나 이거 좀 먹고 올게, 카이사야. 아, 씨발, 싸우지 말지. 나 지금 부실라는데. 조금씩 부실라는데, 씨. 가만히 있어. 오케이.
아, 어,
카이사, 넌 내 거야!
그거 같아. 저 상황 보고 들어갈게. 럭게, 럭게.
진짜 이 미친 새끼야.
어?
잡아.
1, 2, 5.
죽여!
너무 막 당황하지 마. 우리가 괜찮았어.
싸워, 카이사. 쫄지 마. 쫄지 말고 싸워. 아야. 아, 제껴! 이게 나지!
그것도 있어.
아, 그래서 아까부터 렌즈를 안 바꾸냐, 나.
야, 나 이 끊겼어, 씨발!
와, 개트롤이다, 개트롤.
야, 니가 궁 쓰고 이 쓰는데 궁 쓰고,
야미, 야미. 라임 먹는 서포터. 아주 맛있구만.
아, 널 믿은 내가 바보지. 서포터를 왜 믿었지? 아.
나 궁도 없어, 미친 새끼야. 믿는 거 자체 이상한 거야. 씨발, 재키춘. 아, 나이스. 야, 너 빼야돼, 이 새끼야!
뭐야, 여기 카이사 안 보는데?
뭐야, 뺐네? 뭐야, 아무도 안 보네? 씨발, 어떻게 된 게 아무도 안 보냐, 카이사를?
불러 먹고 있는데?
제껴, 제껴. 씨발, 존나 무서워.
여기 뭐 있어?
잉, 살았디.
아니! 이가 안 맞았네.
야미.
맨날 나만 믿네.
씨.
아, 레, 아, 레 너무 어렵다.
아, 스킬 샷 개. 씨발, 레전드네, 진짜. 야! 예! <laughs> 강제 발기 이지랄.
야, 야, 그거 못 봐준다. 밖에 3명 있다.
잡고 간다, 너는 개새끼야.
좆대죠. 무슨 레게노죠?
존나 스무스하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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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어, 끝났다. 이런 씨발, 이걸 지네 진짜로.